안녕하세요. 밀양 복주머니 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드리고자 하는 매물은 산 아래 양지 바른 조용하게 이렇게 주말을 즐기다 가기에 좋은 매물입니다. 자, 요 전면에 보이는 자, 토지가 제가 오늘 소개드리고자 하는 매물인데요. 자, 토목과 이렇게 석축공사가 완료되어 있고 농사용 전기와 자, 지하수까지 이렇게 인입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자, 우측에 석축이 쌓여져 있는 부분부터가 이렇게 대략적인 경계지점으로 보이지고요. 자, 앞쪽에는 또 이렇게 멋진 이렇게 나무 그늘이 자, 있는 지역입니다. 자, 지주분께서 자, 이렇게 관리 연세도 많고 관리가 자, 힘든 관계로 이렇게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자, 급매물 토지입니다. 자, 토지 중간에 이렇게 보시면 자, 텃밭이 조성되어 있고, 자, 왼쪽에는 이렇게 자, 창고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자, 저 부분은 아, 매매가 이루어진다면 이렇게 자, 철거가 자, 되는 조건으로 이렇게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자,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조그만 숲이 나 있는 돌이 쌓여 있습니다. 그것까지가, 여기까지가 자, 경계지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도 보시면 이렇게 약간의 턱이 보이시죠? 자, 여기까지가 이렇게 경계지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간단하게 이렇게 매물 현황부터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물 소재지는 밀양시 단장면 자, 안법리입니다. 자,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자, 지목은 이렇게 답으로 되어 있으나 이렇게 현재 전으로 경작 중에 있고, 자, 면적은 이백오십 평입니다. 자, 산 아래 정말 이렇게 양지 바른 자, 지역인데요. 조용하게 이렇게 자, 주말 휴식하기 좋은 자, 공간입니다. 자, 전원주택이나 농막, 체류형 쉼터 등 자, 모든 것이 이렇게 가능한 자, 지역이고요. 자, 밀양 아이씨에서는 음, 대략 한 십오 분 정도 이렇게 뭐 소요되는 거리라 보시면 이제 충분히 할 것 같습니다. 자, 주변으로는 자, 본매물 뒤쪽에 조그만 이제 펜션이 하나 자리해 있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자, 주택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자, 지역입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본 매물로 들어오는 입구 부분이고요. 자, 차량 진출입이 정말 이렇게 자, 용이한 자, 지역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정말 이렇게 자, 주변에 있는 이렇게 잡동사니들만 정리하면 정말 이렇게 멋진 자, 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 또한 지주분께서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자, 조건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가 자, 본 매물로 자, 올라오는 진입도로이고요. 자, 도로 폭은 약 사 미터 정도 되고, 자, 주도로에서 자, 본 매물까지도 이렇게 도로 상황은 아주 이렇게 양호한 자, 편입니다. 자, 여기가 토지의 앞쪽 부분인데요. 자, 여기도 이렇게 자, 석축이 자, 쌓여져 있고요. 바로 앞쪽에는 이렇게 자, 발 담그고 이렇게 휴식할 수 있는 이 개울까지 이렇게 자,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주변 정리만 자, 잘하면 충분히 이렇게 휴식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자, 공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자, 다시 한번 더 간단하게 이렇게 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물은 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자, 이백오십 평이고요. 자, 전원주택이라든지 농막, 체류형 쉼터, 자, 모든 것이 자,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 농사용 전기 들어와 있고, 자, 지하수까지 이렇게 자, 인입되어 있는 자, 토지입니다. 그리고 주택을 지을 경우에는 바로 옆에 이렇게 구거가 있기 때문에 자, 오폐수까지 이렇게 배출이 가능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현장에서의 소개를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이어지는 매물 정보를 참고하시거나 현장 안내 시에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복주머니 부동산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